안녕하세요. 동희보감TV입니다. 많은 눈이 내렸습니다. 이 강추위가 계속되고 있고, 특히 그 얼어붙은 그 빙판길 조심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은 이 마가목술 담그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마가목의 그 열매는 마가자라고 합니다. 한방에서는 이 마가목을 남등, 성나웅등, 정공등이라고 하면 이 열매와 마가목 그 껍질을 약재로 사용을 합니다. 고산지대에서 자생하는 마가목 열매는 그 초가을부터 그 붉은 열매가 익기 시작해서 이 겨울까지 달려 있습니다. 마가목술 담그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준비물을 살펴보면은요, 이 담금주는 25도에서 이게 이제 바짝 말랐기 때문에 한 25도 정도만 가지면 요즘에 독주들 안 드시잖아요. 그래서 좀 독하게 양주식으로 이렇게 드실 분들은 30도나 35도 준비하시면 되고요. 이 담금주병은 유리병으로 사용할 경우에는 그 열탕소다에서 물기를 깨끗이 제거해 주시면 되고요. 저는 그 담금주병은 항상 이 담금주 술 담고 그 병을 사용을 합니다. 그리고 스티커를 준비하시면 됩니다. 이 잘 말린 열매를 그 용기 한 3분의 1 정도, 저는 지금 술을 좀 가득 좀 채워놨습니다. 3분의 1 정도 이렇게 넣으시고, 이 술을 저는 25도짜리 술을 준비했거든요. 이 가득 채우시고, 준비한 그 스티커에다가 제조일자 23년 12월 24일, 제품명은 마가목술이라고 이렇게 표시해 주시면 관리하기가 아주 편합니다. 그리고 이제 밀봉해서 냉암소에 이렇게 보관하시면 한 100일 정도 두셨다가 이 걸러서 다시 재숙성 한 석 달 정도 재숙성 시키시면은 그 아주 핑크빛 빛깔로 색깔이 굉장히 이쁘거든요. 맛은 제가 이제 지리산에 한 25년 살았기 때문에 이 잡맛이 없고 상큼하면서도 신맛이 나요. 그러한 그 술이, 이 마가목 술이 탄생이 됩니다. 마가목 열매와 마가목 그 껍질에는 민간요법으로 신경통에 아주 탁월한 효능이 있고, 강장에도 그렇게 좋다고 합니다. 또한 그 진해 거담의 약효가 있고, 그 신체가 허약한 분이나 기침, 기관지 질환이나 위염에 효능도 있다고 합니다. 약으로 이 복용하실 때는 아침 저녁으로 이 반주로 소주잔으로 한두 잔씩 이렇게 마시면은 좋습니다. 이 고산지대에 자생하는 그 심산의 그 술은 제철에 만들어서 비주로서 만들어 드시면 굉장히 좋습니다. 이상으로 마가목술 담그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이 정보에 도움이 되셨다면 이 좋아요, 구독 꾹 좀 눌러 주십시오. 더 좋은 정보로도 인사드리겠습니다. 내일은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. 가족과 함께 즐거운 크리스마스 되십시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